우리가 누군지 우리 교회의 비전 선언문의 정체성으로 표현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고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군대는 싸울 적이 존재합니다. 지금 현존하는 악한 영과 그의 세력이 죄악의 진영에 속해서 계속 우리에게 싸움을 걸어오고 있습니다. 군대는 모집되고 또 훈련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교회로 부르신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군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군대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늘 본문은 세 가지를 알려줍니다. 첫째는 잘 피해야 한다. 십칠 절에 분쟁을 일으키는 사람들, 시험 들게 하는 사람들 같이 어울리지 말고 동조하지 말고 그들을 떠나라. 사람만 떠나는 게 아니라 그런 일에서도 떠나라 하십니다. 여러분, 아군끼리 전투를 하면 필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산산조각 깨어지고 맙니다. 갈등을 조장하는 사람, 동조하는 사람, 트러블 메이커가 되시면 안 됩니다. 격려하고 화평을 도모하는 피스메이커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순종하는 일입니다. 십구 절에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군대의 중요한 덕목은 위계 질서를 지키는 것입니다. 명령체계가 흐트러지면 오합지졸됩니다. 하나님의 군대도 영적 질서가 중요합니다. 순종이 뭐보다 낫다고요? 제사보다 낫다. 순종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 마음으로 하려면 동의하는 우리의 의지가 있어야 되는데 내용이 있어야 돼요. 말씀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말씀을 이해되게 하고 그 말씀에 우리의 마음을 계속 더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성령님을 겸손하게 따라가야 됩니다. 여러분, 모르면 순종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다스릴 수 있도록 늘 겸손하게 성령의 도우심을 계속 구하면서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의 이 말씀 앞에 계속 우리를 노출시키고 다스림 받아야 우리가 말씀과 성령의 사람, 하나님의 군대의 인격 수준 갖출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혜롭게 행하는 일입니다. 십구 절 하반절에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한다. 신앙생활을 순전하게 해야지 순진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순진하면 안 됩니다. 순전함은 베테랑입니다. 요령이 있어야 돼요. 성숙해야 돼요. 노련해야 됩니다. 선과 악을 잘 분별해야 됩니다. 어린아이는 순진하기 때문에 속아서 자꾸 넘어가는 것입니다. 어른은 산전수전 다 겪으면서 지혜가 생깁니다. 여러분, 분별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 무엇이 옳고 그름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과 성령의 지혜로 충분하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노련함이, 베테랑이 되어야 한다. 이 지혜가 바로 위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군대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말하고 진리하는 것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이다. 오늘도 나는 죽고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 그리스도만 종이 되기를 원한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좋아하시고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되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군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